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중에서도 특별한 효과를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메디타민 대장건강 비피더스 프로바이오틱스는 100억 유산균이 함유되어 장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줍니다. 하루 한 캡슐로 간편하게 섭취 가능하며 500mg의 고농축 포뮬러로 장내 유익균 증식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. 꾸준한 섭취 시 소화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신상품으로 신선함과 품질을 보장하며 오후 3시까지 주문 시 당일 발송과 무료 배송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건강한 장을 위한 최적의 선택, 메디타민 프로바이오틱스로 활기찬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